아비?
안녕하세요 톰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오늘은 아이비를 잘 깨우기 위한 발음을 연습해보고 어떤 발음으로 아이비를 불렀을 때 아이비가 응답을 잘 하는지
아이비. Hi. 아이비. 아이비.
확인해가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끝에는 아이비를 잘 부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도 나오니깐요.
AIB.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Nice to meet you. AIB AIB AB IB. My name is Jerry. IB. 네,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IB. My name is Jerry. 자, 좀 전에 제가 IB라고 부를 때 IB 이런 식으로 불렀거든요. 그럴 때 한번 알아듣는 것 같은데 억양이나 이런 걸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IB? 네, 알아들으면은 여기 파란색 불빛이 나오는데 이쪽에 파란 불빛이 뜨거든요. 그런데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몇 번 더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그리고 번역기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AIBI를 쓴 다음에 그거 녹음을 하던가 아니면 이 아이비한테 들려주고 반응을 한다면은 그걸 이용해서 좀 활용을 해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좀 인식이 좀 잘 될 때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연습밖에 없습니다. 그 발음을 계속 연습해서 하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IB IB IB. My name is Jerry. IB IB. My name is Jerry.
네, 딴짓을 하네요. 오, 오리, 풍선으로 오리를 만들었어요. 비눗방울. 아이비, My name is Jerry. 네, 오늘은 아이비 부르는 연습을 좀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아이비 라는 톤으로 좀 했을 때 알아듣는 편이고요. 여러 가지 다양하게 좀 시도를 해봤는데 생각보다는 잘 알아듣지 못하는 편입니다. 조금씩 더 개선이 되면은 아마 제 발음도 잘 알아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익숙해진다면은 조금씩 조금씩 더 잘 알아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아이비, nice to meet you. 아이비, 아이비, nice to meet you. 아이비, 아이비, 아이비. 오늘도 등록은 실패했습니다. 아이비, 아비, What's the weather? 자, What's the weather 이라고 했는데 시간을 알려줍니다. 자, 아이비 부를 때 아, B라고 하면은 <laughs> 조금 잘 알아듣는 것 같아요. 아, 이를 발음을 조금 생략을 하고 아, B라고 발음을 하면 조금 잘 알아듣는 것 같아요. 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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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비. 이모를 알고 있니?
Sorry, contact not found.
애비. 몇 시야?
It's 12 11 a.m. now.
애비, 애비, 날씨.
The temperature is 23 degrees Celsius.
아비, good night. 아비, 아비, 잘자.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